아, 빠!
안녕, 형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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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아, 우주사 그만 쏘요.
아하.
더 가, 더 가, 더 가!
아!
아씨. 컨트롤 힘들어. 야, 안 돼!
창문에 없는데, 점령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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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!
따따따따따따따요?
<laughs> 아, 태풍!
아!
태풍!
와!
태풍! 야, 저쪽, 아.
뭔 소리야, 이거.
잘 가.
안 돼! 어디까지 날아보내는 거야?
토끼 죽였으니까 한 명이 하악이는 마술.
오!
어, 네 컨트롤 어렵다.
제가 갖고 있어, 제가 갖고 있어요. 야! 빠!
레킹볼 나가신다!
토네이도!
아, 살려줘!
터진다, 이 새끼들아!
살려줘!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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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삼십구 분, 아니, 더 가까이, 안 돼!
어, 뭔데, 이거? 뭔데, 이거? 뭔데, 이거?
안 돼! 어디가 왜
<laughs>
어, 어, 어.
꼈어?
달려라.
아씨!
야!
반갑다, 번영!
아!
아, 폭탄!
<laughs> 어, 지크야?
형, 미안해요!
<laughs>
<laughs> 형, 미안해요! 미안해요, 지몬미! Fire!
안 돼!
Fire! Tornado!
안 돼!
어, 뭐야!
아!
아, 미친!
Fire!
아!
고만 너 미친놈들아!
날 절대.
뭐야! 여기 어디야? 여기까지 날아와!
아, 어디야?
야!
와타시가 기타.
지옥에서 돌아왔다.
자, 파이어!
어, 우리가 왕이야, 우리가 왕이야.
맞다.
토네이도!
어니?
아, 너 태풍, 태풍, 태풍!
으
아!
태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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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풍!
아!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간다, 간다, 간다.
<laughs>
어!
아, 아, 안 돼!
잘 가.
응, 꺼져.
야!
<laughs>
형! 형, 잠깐만요, 미안! 오! 와!
누나. 어.
쫓겨났다, 쫓겨났다.
꺼져.
아, 뭐야!
<laughs> 미안.
야! 야, 쫓겨나면 어떡해!
<laughs> 아, 고백.
야, 같은 쫓겨나면 어떡해! 내가 왔다!
잘 가.
내가 여기, 여기 최고, 최고 점수 높은 사람이 쿠마야, 쿠마. 내가 봤을 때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어.
딴 사람 몰라 지크 형을 괴롭힌다.
어, 나 꼈어.
아, 괴롭혀봐.
게임, 에픽, 에픽 게임 얼마나 나와? 얼마나
괴롭혀봐.
어, 나 완전히 꼈어.
나올걸?
괴롭혀봐!
어, 나 진짜 완벽하게 낌.
뭐야, 이거 뭐야, 이 콩탱턴볼은!
나 진짜 완벽하게 낌.
아, 뭐야!
아주 좋았어. 누구, 곰 새끼야.
너도 새끼야.
야, 아니, 뭐하니 이렇게 지진이 일어나, 방에서.
아닌데?
어?
좋았어. 다음 어디야?
지크 형 안녕.
저기다.
잠깐만.
간다, 간다, 간다.
어, 뭐야, 저거, 진짜.
저거 뭐야? 아, 저 이 화물이잖아, 이거 내가.
<laughs> 씨발.
화물이야, 이거는! 이건 화물이잖아.
이게 무슨. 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야!
이건 화, 화물인데.
아니, 뭐, 아니, 오버워치야?
야, 누가 하나 들어가면 끝이겠네, 이거 게임.
안녕.
어, 어, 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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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어, 지크 들어왔다.
아!
안녕.
아!
트롤이!
아!
어떤 놈이 이렇게 자석을 써, 씨발.
대상이!
<laughs> 혼자 죽어?
나와!
가, 혼자 죽어?
거기서 나와!
후, 하, 후, 하, 오지마, 오지마. 이건 내 것이요.
나와!
아, 아, 아파.
<laughs> 저게 뭐야, 씨발.
어디 가는 거야, 쟤? 트롤이 저리 가!
그만둬!
아! 가격 너무 어려워, 이거.
갔다!
그만둬, 씨발!
아, 감기야!
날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줘.
아, 편하다.
트롤이, 아니, 아니다, 이게 트롤 아닌데?
거기서 나와!
아!
<laughs> 어디 형이 뛰는데, 씨발. 동생이 그런 데 있어.
아! 아, 안 걸릴 것 같아!
어, 올라왔다! 아, 화물운송 개 못하네, 이거. 아.
아, 대체 이 우주선, 우주선 좀 그만 쓰세요, 씨발.
야! <laughs>
야, 여기 빨리 올라가는 법 있어. 혼나.
안 돼, 안 돼, 아, 아우, 아깝다. 아, 아깝다.
에.
아, 아이씨, 다 떨어졌네.
빨리 올라가는 법? 그냥 천장에서 떨어지면 됩니다.
그건 맞지 않대. 뭐야, 나 켰어. 아유.
어, 올라왔어요.
아, 잘못 떨어졌네.
<laughs> 빨리 올라와, 빨리 올라와.
아, 어, 어떻게 올라가, 이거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 여기, 여기. 어, 어디, 어디가?
길이 어디야, 도대체? 야, 길이 어디야, 도대체, 근데?
<laughs> 너 어디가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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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내가 도와줄게.
우주선! 아리가또. 아, 아리가또!
아, 앙, 앙, 잉, 잉.
아씨.
아! 아, 빠!
안녕, 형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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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아, 우주선 그만 쏘요!
아하.
더 가, 더 가, 더 가.
아!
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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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레 올라왔는데 고냐 날려버리네?
아씨, 올라가, 아, 올라가.
야, 이 인간들아! 그러고도 사람이야?
어, 사람이야!
어?
나 트롤이야.
내가 어떻게 올라왔는데? 내가 그까지 어떻게 올라갔는데?
꼬우면, 꼬우면 아시죠?
홀, 홀라당 까먹나, 이 나쁜 사람들아.
꼬우면 아시죠?
와, 삼 점 먹겠는데, 이거?
와, 끝나겠는데?
<laughs> 끝나겠네.
와.
자, 도와줄게!
예.
<laughs>
아!
됐다. 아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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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어, 끝났어, 끝났어.
야,
와, 나 안에 있는데, 씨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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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제 올라간다, 이제 올라왔는데! <laughs> 이제 올라왔는데!
<laughs> 너무 느린 거 아니야?
나 다 올라왔는데! 이제 티비로 올라가면 되는데!
나 올라가 버티고 있는데.
나 왔어, 나 왔어, 벌써 왔어.
아니, 씨발?
벌써?
아니?
어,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.
아니?
왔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.
어디야, 여기?
나 들어왔어!
어디로 가야 돼, 이거?
나 왔어!
너, 너 가만히 있어드렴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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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왔어.
뭐야, 이 고용은.
너 가만히 있어. 너 가만히 있어.
나, 나, 나 문 뚫었어. 나 문 뚫었어.
아, 야, 누가 나한테 번개 두 번
어떻게 왔는데, 우진아!
잠깐.
쐈어.
나 들어왔어, 나도 들어왔어!
아, 너, 야, 그거, 너, 그거 너, 너한테 갔냐?
아, 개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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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먹고 직한테 썼는데?
야, 이거.
야, 야, 이쪽 문으로 들어오면.
야, 나 번개 세 번 맞았어, 순간적으로.
야!
보내, 보내, 보내.
음, 나, 어디고?
어?
야, 우리 이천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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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얘들아, 끝났는데, 얘들아, 다른 곳으로 가야 되는데.
점이야? 어, 나 도착했는데?
어. 오, 벌써?
어, 벌써?
어, 아쭈도 왔는데? 아쭈도 왔는데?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?
어? 나도 왔는데.
어, 이거, 잠깐만, 이건 미,
트롤 같이 가자!
아, 좀 내비둬, 나 좀.
이거 미로인데?
나 좀.
어?
미로인데?
오케이, 어? 누가 이거
미로는 극복하라고 있는 거야? 아, 어.
극복하기
여기
어, 어,
힘든데?
아닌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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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누가 들어와야 되는데?
캐릭터.
트롤아, 가지 마자.
안녕.
아니, 놔줘, 나. 나 그만,
희망이 짓뭉개지기
예.
그만해.
응, 트롤아, 잘 가.
얘들아.
아,
야, 내 눈.
이거 안 오냐?
우리 다,
안 돼!
야! 이겼다!
야, 점수 차봐, 씨.
아, 들어왔는데.
그래, 나가, 다시.
어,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았다.
어, 뭐야?
삼 대 일이야, 뭐야! 안
아니야,
와!
돼!
삼 대 이야.
아니, 아니, 문투석을
아, 형 가.
아, 다시 가.
쓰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!
아, 아, 살려줘!
다시 가.
이것들아.
여기, 여기 천장 있어.
야!
아, 살려줘! 태풍!
아씨.
야! 야!
아, 왜.
해머, 해머, 해머.
날 화나게 하지 마. 아!
<laughs> 꺼져.
세 개, 세 개.
아, 스트레스.
아니.
아이, 화가 너무 많이 나셨네.
야!
응, 폭탄 저기가. 아, 아, 어디, 이건 뭐야.
아, 꺼져! 일단.
응, 형도 가.
안 돼, 싫어! 가기 싫어!
응, 이계인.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
응, 삼 개인.
거기야, 거기야.
안 돼! 어디까지 가는 거야, 나! 다시 돌아왔다! 여기 어디야?
야, 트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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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쟤
아, 개꿀.
어, 공 왔어.
날려줄게!
너무 멀리 왔어.
날려줄게!
아니, 야!
응, 형 왔다.
야,
외계인 준비해.
아!
이계인.
뭐야? 아, 저기.
아, 스트레스!
가자. 태양아, 가자.
와, 미쳤다.
좀 나가자.
그 있어봐.
아!
쓸 수 있는데?
간신히 올라왔다.
갈, 잘 가.
나 축구한테 안 돼.
가요.
<laughs>
왔다. 레킹볼, 레킹볼, 레킹볼! 수고했다. 아, 힘들었다.
반가워, 형.
아.
다 꺼져봐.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.
아,
<laughs>
아, 뭐야. 나도 레킹볼이다.
아!
나도 레킹.
나도 레킹볼이다?
아!
아!
야, 이 새끼들아, 여기가 씨발 폭풍인 줄 알아!